한 대는 때렸는데 그 이상은 안 되겠더라. 일식이네 또. 아무것도 없는데 일식이.
야, 뭐야. 남은 거 이거 삽 하나야?
어,
섬광탄 있네. 오케이. 전화 이거면 돼. 가자.
돈 있어.
50원 있잖아.
손전등이랑 삽 나오는데?
너 사. 나 필요 없어.
너 그거 사, 필요하면.
아, 이상.
나 필요 없어.
아니야, 그냥 가자.
나 간다.
그냥 무전기만 사, 그럼.
아니야, 그냥 가자.
야, 앞에, 앞에, 야, 조용, 조용.
뭐야, 벌써 밖에 돌아다니네.
야, 야, 같이 가. 같이 가. 같이 가야지. 뒷사람 못 오겠다.
이 씨발, 입구에 지키고 있네, 씨발.
어떻게 왔네?
야, 나가면 죽어, 나가면 죽어.
어떻게 왔네?
나 진짜, 등에 손가락 느껴졌다, 나.
야, 어디서 틀리 소리. 아, 나구나.
이거 숨 찾아서 나가야 될 듯?
뭔 소리야? 아, 깜짝이야. 달리는 소리가 사람이랑 몬스터랑 비슷해.
무전기 없어서, 무전기 없어서 같이 다녀야 돼.
병정 소리 같은데? 병정 있는 것 같은데?
그래? 근데 병정은 딱 기둥 아니면 잡기 어려울 것 같은데.
삽 두 개냐, 지금? 아, 삽 줘볼래, 그럼?
근데 기둥
안 쓸 거면?
왜?
어그로 끌 거면?
근데 내가 들은 건지 확실하지가 않아. 확실하진 않아.
대신 이거 섬광, 계단 밑에 섬광.
아이템 좀 많은데? 후문에 버리고 싶은데.
일단 나 정문에 두고 왔어. 뭐 거긴 딴 데 갔을 수도 있지.
아, 밖에다 버리고 왔어?
아니, 내부.
마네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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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에 마네킹, 2층에 마네킹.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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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당장 내려. 와, 씨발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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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이거 어디야?
야, 로비 어디가? 뭐야, 뭔 소리야?
야야야야. 야야.
야, 로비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, 로비 거기 아니야.
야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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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야, 로비 여기야, 로비 여기야, 로비 여기야.
없나? 어그로 끌어볼게.
뭐, 야, 뭐가 막 터지는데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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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, 장난감 병정이야? 에, 기둥으로 가야지, 기둥, 기둥, 기둥. 야, 기둥이 없는데? 야, 내가 여기 뺑뺑이 돌아볼 때, 아, 되려나?
나 삽 없어, 나 삽 없어. 태훈이.
태일 죽었어. 아, 으아, 으아.
아이씨, 너 때문에.
으악! 야, 계단이 제일 나, 계단이 제일 나, 계단이 제일 나, 계단이 제일 나. 왜 안 오냐? 아, 기둥 있었으면 벌써 잡았는데. 기둥이 없네?
와봐, 석야. 한 대. 두 대.
나이스. 잘한다.
세 대.
2층은 기계 아예 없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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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, 나이스! 야, 나 여자 귀신이 나 봤거든?
나가자, 나가자, 나가자.
나 빨리 가야 돼. 야, 여자 귀신 숨 쉰다, 나 뒤에서. 내가 챙긴 거 빨리 가져가야 되는데. 탄 잘 챙겼지?
어. 아, 이거 들 수 있냐?
나 여자 귀신 따라올 것 같은데, 이제. 가자, 가자. 나 할 수 있어. 내가 가거든. 샷건탄 내가 하나 먹었네.
오케이. 나 섬광 있어. 한 번은 벗어날 수 있어.
오케이.
거인한테.
나도 섬광 두 개 있는 것 같아. 쓴 건지 안 쓴 건지 모르겠지만. 안 쓴 거, 야, 거의. 천천히 가자.
아, 완전 함선 쪽에 있는 것 같은데.
천천히 가자. 살아가기만 하면 되잖아.
아, 걸렸다, 걸렸다, 걸렸다.
아, 이거 얼마야? 왜 이렇게 무거워? 죽었어?
아, 여자였다. 아, 여자였다. 여자였다. 미친! 아!
와, 욕심내다 결국 이렇게 되지.
<laughs>
쉣.
아니, 샷건. 내 샷건이 있어야 의미가 있잖아, 씨. 와. 야, 여자 문 닫아서 문 뚫네? 처음 알았어.
<laughs>
아, 진짜. <laughs> 야, 그래도 탄은 점점 늘어난다.
그거,
야, 그래도 탄은 늘어나. 탄은 늘어나. 탄 4개야. <laughs> 샷건이 없을 뿐이야.
뭐 시킬 수 있어?
아니?
가.
가자.
삽 하나도 안 돼.
야, 여기 삽 하나 있어. 혼자 잡아볼게.
나 왼쪽이요.
오케이.
나 오른쪽.
왼쪽 클.
오케이. 왼쪽 클? 벌써?
아,
오른쪽 넓다.
왼쪽 넓어?
어우, 돈통.
아, 진짜. 야, 기둥만 있으면 국밥인데.
그치?
아,
어.
너 바로 그냥 제가 두 방 땅땅 쏘니까 바로 뛰어가서 한 대 탁 쏘고 오던데? <coughs> 한 대 정도만 때릴 수 있어? 한 두 대 정도 때리고 튈 수 있어?
두 대는 좀 도박 아닐까?
도박이야? 야, 근데 금방 죽네?
야, 내 방이라 했잖아.
그러게. 한 다섯 방 치면 죽는 것 같은데?
내 뒤에서 프리딜을 좀 했어, 그때. 서 있어가지고.
2층 없음.
어우, 뭐야, 이게.
노다지다. 야, 뭐가 많아.
아, 이거 양손인데, 근데? 세 개나?
뭐가 더 비싸? 얘가 비싸다. 황금컵 왜 이렇게 싸냐? 아까 비쌌는데.
기스가 맞나봐.
참, 진짜 뭐지.
노다지 끝?
어, 노다지 끝. 아, 두 손은 갖다가 버리자. 너무 불편하다.
후문. 한번 갔다 올까?
그럴까?
넣고 오자.
그래. 이러면 해고는 안 당하겠네.
곧 스폰 난다. 1시에 스폰 억까 조심.
1시부터?
네 바로 아래에 함께 소환될 수도 있어.
아, 그러네. 강아지 없지?
응. 나 한 번 더 갔다 올게.
오케이. 얼마야? 돈, 야, 돈 됐다. 아스라, 어, 아니다. 충분하다. 나도 갔다 올게. 열쇠 가져갈까 말까.
오, 깜짝이야. 누구야? 야, 누구야? 오씨, 뭐야? 우와! 따! 우와! 오, 잡았다. 야, 마우스 배터리 다 달았어. 잠깐만. 와, 나이스 타임이다. 어, 아니네. 마우스 움직이네. 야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마우스가 안 움직여. 아니, 마우스 배터리 안 되는데 마우스 왜 안 움직이지? 어, 마우스 안 움직이네? 아, 버그 걸렸다. 와, 가면 억까 아닙니까, 이거? 아니, 사장님, 이건 아니죠. 아, 마우스 확인하다 죽었잖아요. 아,
근데 나 가면 봤는데 나 너넨 줄 알고, 어, 빨리 왔네 하고,
그냥 들어갔어?
어.
그래도 다행히 버그 풀렸어. 회사야? 오케이.
음.